참고로 이번엔 하드포크에서 문제가 된 건 비트코인 아니고요. 비트코인 캐시가 하드포크 때문에 문제가 발생된 겁니다. 비트코인 하드포크가 많은 이유는 설명을 드리자면 사실 이게 되게 하드포크의 역사에 대해서 <laughs> 설명해야 되는데
네. 채팅창에 또 하드 스푼은 없냐는 <laughs> 좀 이상한 질문을 주시는데 하드포크가 또 뭔지 한번 설명을.
네.
네.
제가 마침 또 기사를 쓰다가 가지고 설명을 하면 블록체인이라고 하는 게 기본적으로 컴퓨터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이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항상 우리가 윈도우 쓸 때도 version up을 해야 되잖아요.
네네.
업그레이드해서 윈도우 뭐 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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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점, 몇 점 이렇게 계속 업그레이드 하는데 이 블록체인 프로그램도 이게 업그레이드가 필요하거든요.
네.
그 업그레이드를 일종의 포크라고 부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포크는 이제 정확한 의미로는 분기라는 뜻인데 그 체인이 이렇게 갈라진 모양새가 마치 포크를 닮았다라고 해서 포크라고 부르는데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아, 업그레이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업그레이드, 포크의 종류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소프트 포크와 하드 포크가 있거든요. 차이가 뭐냐? 이전 버전과 호환이 되느냐 안 되느냐인데 느낌이 딱 오는 게 소프트하면 뭔가 소프트하게 넘어갈 것 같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전 버전과 호환이 됩니다. 그래서 이 업그레이드의 방향이나 아니면은 무슨 방식에 대해서 찬성하지 않는 사람들은 싫어, 나 업그레이드 안 할래. 그냥 옛날 버전 고수할래.
막, 네.
이 앱 업그레이드 하라고 그러는데 나는 앱 업그레이드 하는 게 마음에 안 들어요. 해서 업그레이드 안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제가 그래요.
예. 예.
네. 저 아직도 7 쓰거든요, 윈도우도.
예.
<laughs> 네.
그러면 근데도 불구하고 계속 사용할 수 있잖아요.
네. 네.
프로그램들을. 이게 바로 소프트 포크입니다.
네.
하드 포크는 이전 버전과 호환이 안 됩니다. 업그레이드를 안 하면 쓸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모든 이 블록체인이 이제 민주화, 탈중앙화다 보니까 업그레이드를 할 때, 포크를 할 때 참여자들이 합의를 해야 됩니다.
네.
그런데 소프트 포크는 합의를 하지 않더라도 옛날 버전 쓰면 되니까 체인 분리가 일어나지 않거든요.
네네.
근데 하드 포크의 경우에는 다 합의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더리움이 최근인가요? 그 하드 포크 된 게, 메트로폴리스 하드 포크 된 게, 그 이제 이더리움도 하드 포크를 했거든요.
네.
근데 이더리움 쪼개졌다 뭐 이런 얘기 못 들어보셨죠?
네.
그게 뭐냐면 이더리움에 참여하는 모든 참여자들이 그 하드 포크의 방향에 대해서 다 동의를 한 거죠.
네네.
그러니까 그냥 업그레이드만 된 거예요.
어, 어,
그런데 이제 이 하드 포크가 이제 제일 약간 화제를 모았던 게 지난해 8월 1일에 있었던 비트코인에서 비트코인 캐시가 이제 하드 포크 된 게 가장 화제를 모았었는데, 이게 그 전에는 약간 다 이게 하드 포크가 된다는 거는, 그래서 새로운 뭔가 체인이 나온다는 것은 참여자들이 다 합의를 못했다는 얘기거든요.
네.
그럼 이제 시장에 이제 분란이 일어나는 거죠.
그렇죠. 네.
시장에 분란이 일어나니까 시장에 불안감을 조성하니까 하드 포크에서 체인 분리되는 건 나쁜 거라고 사람들이 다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아,
그래서 이제 8월 1일 날 비트코인 캐시가 이제 딱 하드 포크돼서 나왔는데 초반에 가격이 급락했습니다.
네네. 네.
그에 앞서서 가격이 급락했고요. 그런데 이게 보니까 하드포크해도 괜찮네가 돼버린 게 가격이 다시 회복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론적으로 봤을 때는 하드포크한 뒤에 두 개의 가격을 합친 게 이전 비트코인 가격과 똑같아야 되거든요.
네네.
근데 오히려 더 오른 거예요.
더 올랐죠. 네.
그래서 사람들이 하드포크를 뭐라고 생각하냐면 이거 배당이네? 내가 하나 들고
<laughs>
하나
있으니까 새로 비트코인
어,
더 주네. 네.
캐시를 하나 더 주네? 라고 생각한 거죠.
어.
그러니까 사람이 이제 시장에서 어떻게 생각하냐면 하드포크는 좋은 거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음.
그러면서 이제 비트코인 골드니 비트코인 다이아니 또 비트코인 뭐 있나요?
사파이어요? 네.
사파이어니 뭐 굉장히 여러 가지
<laughs>
네.
하드포크가 연말에 나왔던 겁니다.
무슨 게임 티어 같네요.
왜냐면
네.
사람들이 비트코인 하드포크 하면은 배당으로 코인 하나 더 받으니까 좋다라고 생각을 한 거고, 쉽게 말해서 이 하드포크를 가지고 ICO를 한다라는 사람도 있었는데, 이게 일단 비트코인에서 하드포크 됐다, 나는 비트코인에서 하드포크 된 코인이다라고 하면 마케팅을 할 필요가 없어요.
네.
새로 나온 코인은 되게 열심히 홍보를 해야 되는데 커뮤니티도 만들고, 근데 나는 비트코인에서 하드포크 되어 나온 무슨 무슨 목적의 코인이야 하면은 굉장히 사람들한테 인지하기가 쉽죠.
음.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걸 일종의 ICO 수단으로 삼은 경우도 굉장히 많았다고 해요.
음. 네.
그러면서 연말 연초에 엄청나게 많은 비트코인에서 하드포크가 됐고요. 질문에 대해 답을 드리자면 왜 비트코인에서 하드포크가 많냐? 비트코인이 그만큼 유명하기 때문인 거죠.
그만큼.
네, 그래서 이제 이번에 이제 비트코인 캐시가 오면서 하드포크를 앞섰을 때 비트코인 캐시가 5월 15일에도 하드포크를 했어요.
네. 네.
그때 8메가바이트짜리 블록 사이즈를 32메가바이트까지 늘렸었거든요.
네네.
근데 이때는 다 모두가 찬성을 했어요.
네네.
그래서 체인 분리가 안 일어났는데 이번에 하드포크 할 때는 11월 15일 날 현지 시간으로 우리나라 시간으로 16일 날 하드포크를 할 때는 블록 사이즈를 122메가바이트까지 늘리자라고 하는 비트코인 SV 진영이 있었고요.
네.
크레이그 라이트 자신을 이제 사토시라고 주장하는 사람의 그게 있었고, 아니면 우지한 비트메인 대표가 있는 아니다, 32메가바이트를 유지하고 대신 거기다 smart contract 기능을 추가하자라는 쪽이 있었고, 제가 이렇게 어려운 말을 하니까 점점 좀 재미가 없어지는 것 같은 느낌인데 anyway, 그래서 하드포크가 약간 배당이 더 생긴다라고 시작했었는데 이번엔 두 진영이 막 싸움을 하면서 전체 시장을 다 불안하게 만들었죠.
아. 네. 네.
그래서 합의에 실패했다라는 측면에서 이번에는 시장 자체가 다 하락해버리는 현상이 벌어진 거예요, 분위기가요.
음. 네. 또 분위기가 안 좋아진 거군요.
네네. 네. 죄송합니다. 너무 재미없는 얘기를 오래 해가지고.
아니요, 채팅창에서 역시 넥스트머니를 <laughs> 쓰신
저주받은 걸작 넥스트머니. 네. 서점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저주받은 어.
저 구석에.